네. 시우는 지렁이 구조대. 슈 가운데로. 그렇지. 어, 슈 일로 옮겨. 그렇지. 살짝 들어봐.
쟤네들 빨리 살려야 되는데.
지렁이. 어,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또 지렁이 구조대.
아,
쟤 너무 많아. 으, 진짜 커. 응.
이놈아, 가.
<laughs>
가. 가. 개미는 잡히지 말고 가. 근데 개미 있다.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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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개미, 개미, 개미.
슈 되게 누나 같다. 지렁이 다 구해주고.
어, 아빠다, 얘. 딱 봐도.
아빠야? 슈 저기 또 있더라.
어디?
여기.
응?
좀 죽었지? 어, 죽었다, 슈슈야. 시체입니다. 오시오. 지렁이 구조대. 여기 있다. 근데 좀 밟혔다. 그치?
응.
아닌가? 어, 슈 살려주자. <gasps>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응.
지렁이 구조대. 여기 또 있다, 보자. 애기 구조대. 지렁이 구조대. 야, 오시오가 오늘 몇 마리 지렁이 구해준 거야. 시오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납작하게 죽잖아. 그치?
응.
음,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시오 뱀 아니야? 지렁이 구조대. 시오 위에 올려줘, 위에.
응.
옳지.
아! 응.
얘 엄청 세다, 힘. 안 되겠다, 저기.
안 돼!
너 그러다 죽는다. 시오 말 들어라. 엄마가 할까, 슈슈야?
응, 응, 야, 야.
슈, 우리 집에 가서 지렁이 찾아볼까? 아, 거기로 들어가려나 봐. 어. 이상한 벌레 있다, 슈야. 그치, 그치. 보여? 조그만 거.
바퀴벌레.
옮겨줄 거야?
어, 여기 밑에 있다. 밑에. 엄마, 빨리 잡아줘, 엄마가.
엄마가?
응.
줘봐. 줘, 줘봐, 줘봐, 줘봐.
응, 간다.
너 왜 이렇게 세?
어, 잠깐만. 응.
너무 센데? 힘이? 별로 살고 싶은 마음이 없나? 찾았다. 야, 일로 가야지. 네가 살지. 이제 없지?
이거 좀 줘봐. 이거 좀 줘봐. 또 있을 수 있어.
이제 없습니다. 쇼 오늘 수고했어요.
아, 허리야.